안녕하세요. 퍼니쿡앤아트 아카데미 이영숙 강사입니다. 여러분, 요즘 날씨가 네, 캠핑하기 좋은 날씨죠? 오늘은 캠핑 요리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집에 있는 갖가지 재료를 활용한 모듬 꼬치구이 지금부터 시작해 봅니다. 먼저 재료 소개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닭 다리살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브로콜리, 파프리카, 대파, 떡, 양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리 닭다리살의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서 맛술과 허브솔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맛이, 맛을 조금 더 더해줄, 더 맛있게 만들어줄 소스의 재료인데요. 간장, 그리고 맛술, 올리고당, 다진 마늘, 고추장, 참기름, 통깨, 이렇게 소스의 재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꼬치가 있어야 재료들을 꽂을 수 있겠죠? 이렇게 재료 준비가 되었습니다. 네, 먼저 우리 모든 꼬치의 맛을 더해줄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분량의 재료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간장 세 숟가락, 그리고 맛술 두 숟가락, 그리고 올리고당 두 숟가락. 자, 만약에 올리고당이 없으면 어떻게 할까요? 네, 설탕도 가능하고 꿀도 가능합니다. 네, 넣어주시고, 그리고 마늘 큰 숟가락으로 하나, 그 다음 조금 매콤한 기를 주기 위해서 고추장도 한 숟가락 준비했습니다. 넣어주시고, 참기름, 통깨 넣어서 이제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네, 소스가 서로 자신의 맛을 잘 낼 수 있도록 네, 숙성되도록 먼저 소스를 만들어서 완성했습니다.
주재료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저는 오늘 닭 다리살을 준비했는데요. 어, 꼭 닭다리살이 아니어도 됩니다. 닭가슴살을 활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그렇지 않다면, 어, 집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햄을 꽂으셔도 됩니다. 이 재료는 여기에 꼭 소개된 재료가 아니라도 냉장고에 있는 모든 채소들 그리고 고기류들을 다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오늘 닭 다리살을 미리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잘라서 준비를 해두었는데요. 자, 한 입 크기로 잘라서 준비를 해두었는데요. 어, 집에서 시간이 여유가 많다면 우유에 한 삼십 분 정도 재워두면 더 고기의 냄새를 잡아주고 또 좋겠지만, 우리가 캠핑에 갔을 때는 빨리빨리 급하게 또 맛있게 또 얼른 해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맛술, 네, 그리고 허브솔트로 자, 간단하게 냄새를 잡고 간도 조금 맞춰주게 미리 이렇게 재워서 첫 번째 고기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각 채소를 한번 준비해 볼 텐데요. 채소는 그리고 각 재료들은 꼬지에 끼우기 좋게 크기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앞에 있는 재료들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 브로콜리는 송이가 이렇게 조금 큰 것으로 준비하시는 게 더 좋아요. 꼬지에 끼울 거라서요. 그래서 이거 너무 크니까 반 정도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들이 브로콜리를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나무라고 불러요. 네, 그러면 우리가 그냥 생각할 때 나무는 그냥 먹나요? 안 먹나요? 잘 안 먹죠. 그래서 아이들이 브로콜리를 별로 안 먹어요, 잘. 그래서 이렇게 소스와 함께하는, 어, 꼬지나 이런 것들로 좀 해주시면 아이들의 입맛을 당겨서 잘 먹을 수가 있어요. 파프리카도 파프리카 대신에 피망을 쓰셔도 좋고요. 애호박이나 주키니 호박들도 활용하셔도 좋아요. 네, 아 그리고 가지도 활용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대파는 네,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로, 양파는 보기 좋게 해주시고, 떡은 대파보다 좀 두꺼워서요. 제가 한 입 크기로 자른 다음에 반으로 잘라주도록 할게요.
이제 모든 재료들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미리 재워둔 닭 다리살, 그리고 브로콜리, 파프리카, 대파, 양파, 떡 이렇게 준비가 되었네요. 이제 꼬지 한번 끼워 볼까요? 고기를 좋아하시면 고기는 두 개 끼우셔도 되겠죠. 그리고 미끄럽기 때문에 손이 다치지 않도록 신경 쓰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는 끼우고 싶은 재료들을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색깔을 조금 다양하게 활용하시려면 네, 색깔 똑같은 걸 같이 겹치는 것보다는 좀 다른 색깔로 쓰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파도 꽂고 브로콜리. 어, 이때 조금 신경 쓰시면 좋을 게, 채소는 나중에 물기가 이렇게 빠지면서 나중에 끝에 있다 보면 재료에서 이렇게 탈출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제일 끝은 떡 같은 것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예, 재료가 바깥으로 빠지는 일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꽂아주시면 됩니다. 꼬지가 끼워졌습니다. 네, 재료들을 모두 꼬지에 꽂았습니다. 이제 지글지글 맛있는 냄새가 날 시간이네요. 우리 같이 팬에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기름을 두르시고요. 우리가 캠핑이라면 숯불에다가 막 이렇게 해서 불맛도 느끼면서 굽겠지만 지금은 실내에서 촬영하는 거라 팬에다가 굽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온도가 올라오면 네, 재료를 넣어서 재료는 충분히 익을 정도로 앞, 뒤 익혀주시면 됩니다. 노릇노릇하게. 그리고 집에서 구우실 때 지금 혹시 보이시나요? 후라이팬에 기름이 어, 차가운 재료나 물기가 있는 재료를 만나면 이렇게 튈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가까이에 계시지 마시고 혹시 튈 수 있으니까요. 조심하시면서 구워주세요. 소스를 발라가면서 앞뒤로 한 번 더 구워주실 거예요.
그리고 혹시나 고기는 좀 덜 익으면 안 되니까 익는 과정들을 살펴보시고 조금 잘 익을 수 있도록 눌러주시면서 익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준비된 소스를 불을 조금 낮춰주시면 네, 이게 소스가 바닥에 내려오면서 다른 재료들에 골고루 스며들면서 익을 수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구워진 것 같아서요. 양념이 잘 스며들게 잘 구워졌습니다. 이제 접시에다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 완연한 가을, 곧 겨울이 오기 전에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캠핑 어떠실까요? 그 캠핑할 때 맛있는 음식이 빠질 수 없죠. 집에 있는 많은 재료들을 가지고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캠핑 요리 모듬 꼬치구이 여러분들께 강추합니다.